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오늘은 30년 전쟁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30년 전쟁은 참 이상한 전쟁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물론 작은 일은 아니지만 창문 밖으로 사람 몇 명 던졌다고 그렇게 걷잡을 수 없을 만큼 큰 국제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이 쉽게 믿어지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의 원인이 사라예보에서 총성이 울렸기 때문이라고 단순하게 보면 제1차 세계대전을 온전히 바라보기 어려운 것처럼 30년 전쟁이란 시대를 바꿔버린 큰 전쟁도 세월을 지나며 겹겹이 쌓아온 무언가가 폭발한 결과로 인식해야 하지 않을지 생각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16세기부터 17세기 초반까지 독일을 비롯한 유럽 대륙이 어떤 문제로 몸살을 앓아왔는지 파악해 보았습니다. 지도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지도를 보면서 천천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년 전쟁이 발생할 시점의 지도입니다. 이 지도만 좀 해석을 할 수 있어도 어느 정도 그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지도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 자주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게 Austrian 합스부르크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녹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게 Spanish 합스부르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게 프로이센의 땅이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이 German State, 그래서 독일 지역에 있는 소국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Swedish Lands가 스웨덴이 되겠고, 여기가 신성로마 제국의 바운더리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별이 뭐 주요 전투가 있었던, 뭐 여기 화이트 마운트 백산 전투라든지 이런 전투들이 있었던 곳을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먼저 Spanish 합스부르크, 스페인, 에스파냐의 합스부르크가 초록색으로 있는데, 여기뿐만 아니라 이탈리아 남부라든지 밀라노라든지 프랑스 콩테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남부 네덜란드, Spanish 네덜란드라고 여기 써 있으니까요. 남부 네덜란드까지 프랑스를 전체적으로 합스부르크가 감싸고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프랑스 입장에서 보면 사방팔방이 몽땅 다 합스부르크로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같은 가톨릭이지만 상당히 위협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보면 그 Austrian 합스부르크를 보면요. 이 비엔나를 중심으로 해서 자주색으로 이렇게 중부 유럽, 뭐 체코나 이쪽 프라하 지역이나 이렇게 헝가리 지역까지를 이렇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서쪽으로는 독일의 이 작은 소국들이 이렇게 몇백 개, 몇천 개 되는 이 소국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발틱해, 발트해 밑으로 이제 프로이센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더 서쪽에는 Dutch Republic, 당시에는 이제 공화국 상태로 연방 형태로 있었거든요. 네덜란드 북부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위쪽에 그 덴마크랑 스웨덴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부를 보시면 이 남부의 이제 이탈리아에 이 교황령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 교황령이 애매한 입장에 좀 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황이 가톨릭의 수장이기 때문에 이 합스부르크와 종교적으로 보면 연합해야 하는 것이 당연했죠. 그렇지만 교황령도 엄연히 땅이 존재했기 때문에, 교황이 다스리는 땅이 존재했기 때문에 세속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러면 합스부르크가 언제든지 이 교황령을 쳐들어와서 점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합스부르크가 이태리 내에서 세력을 구축하는 것이 불편했었죠. 그랬기 때문에 겉으로는 이 교황도 합스부르크에 동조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였지만 실제로는 프랑스 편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스도 교황하고 비슷한 입장이었던 것이죠. 합스부르크 가문 자체가 이 혼인 정책을 통해서 넓은 영토를 점점 남의 영토를 잠식해가는 그런 방법을 썼기 때문에 프랑스로서도 겉으로는 이 합스부르크를 지지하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자기네 땅도 이 먹혀버릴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독일 지역에 있는 개신교 소국들을 많이 도와주게 됩니다. 합스부르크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웬만한 땅들은 자기네들이 다 먹었는데 이 프랑스 빼고는 더 이상 먹을 땅들이 사실상 많지 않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명문가와 혼인을 통해서 땅을 넓혀가는 것을 중단하고 더 이상 먹을 땅이 없다고 판단해서 그때부터는 이 통혼 정책을 근친혼으로 바꿔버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유전병이 생겨서 결국에 스페인에 있는 합스부르크 황통이 끊어지게 된다. 이 이야기는 제가 지난 합스부르크 편에서 이미 말씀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주로 표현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꼭 알고 넘어갔으면 싶은 곳이 이 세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 베네치아 공국하고요. 중간에 이 스위스 연방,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써 있진 않지만 사보이 공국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세 나라는 좀 작은 국가지만 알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사보이는 이 프랑스에서 이탈리아로 넘어가는 이 알프스 산맥을 점령하고 있었던 공국이었기 때문에 이 사보이 공국은 프랑스나 합스부르크로부터 양쪽의 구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디 편에 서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그 전략적 요충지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비슷한 이유로 스위스나 여기 보시면 이제 베네치아도 비슷한 이유로 전략적 요충지였다. 근데 뭐 여기는 왜 그러냐 하면 프랑스랑 관계도 없는데 베네치아는 왜 그러냐 하면 베네치아 사실상 이때 당시에 합스부르크의 부의 원천이 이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라기보다는 밑쪽에 있었던 이탈리아 반도에서 생겨난 레반트 무역의 결과로 엄청난 부가 쌓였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쌓여있던 이 부와 쪽에 이탈리아의 병력, 인력을 끌어다가 이 라인강을 타고 올려서 당시에 한창 전쟁을 벌이고 있던 네덜란드 쪽으로 보내서 이 개신교 집단, 북부 개신교 집단을 누르는 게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러려면 이 남부에 있는 물자와 병력을 북쪽으로 올려보냈었던 게 반드시 필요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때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요충지가 바로 베네치아였습니다. 그래서 베네치아를 누가 차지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했고, 적어도 이제 베네치아 공국이 지나갈 수만 있게 방관만 해준다고 해도 그걸로만으로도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는 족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반대로 프랑스는 어떻게든 여기를 차단시켜서 위로 올라가는 물자를 막고 싶어 했었던 것이죠. 그러면 그 당시 네덜란드는 어떻게 돼 있었던 상황이냐 이렇게 보시면, 네덜란드는 뭐 대략 한 이쯤 되는데, 남부는 이제 이 녹색으로 해서 Spanish 네덜란드 상태였고요. 스페인령 네덜란드 상태였고요. 북부는 Dutch Republic이라 그래서 여러 연방을 구성하고 있는 왕이 없던 상태의 공화국 상태였던 시기였습니다. 남부가 왜 스페인령이 되었냐 하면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뭐 결혼 통혼 정책으로 인해서 막시밀리안 1세가 마리드 부르고뉴라고 원래 이 부르고뉴가가 여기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랑 결혼을 하면서 그 손자인 카를 5세가 네덜란드 남부의 총독이 되면서 합스부르크 땅으로 넘어옵니다. 그런데 그 카를 5세가 죽으면서 땅을 물려주게 되는데 자기 동생한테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를 물려주고 자기 아들한테 Spanish 합스부르크를, 에스파냐 합스부르크를 물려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스페인에 여기가 딸려 있었던 것이죠. 네덜란드까지 같이 아들한테 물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카를 5세 이후에 합스부르크가 이렇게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가 동생 그리고 아들의 Spanish 합스부르크로 이렇게 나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 카를 5세도 그렇고 그 카를 5세의 아들인 이 펠리페 2세도 이때 이제 무적 함대를 이끌면서 최전성기를 아메리카에 있는 금은을 몽땅 다 쓸어오면서 엄청난 그 세계 최강의 무적 함대 아르마다를 가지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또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펠리페 2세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 북부에 있는 개신교들, 여기 북부에는 칼뱅파 개신교들이 당시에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칼뱅파 개신교들을 어떻게든 처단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종교 재판을 벌여서 많이 죽이기도 했고, 그리고 언제나 전쟁을 펼쳐야 되니까 세금도 많이 걷었습니다. 그래서 못 살게 굴고 하니까 네덜란드가 이제 독립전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독립전쟁을 이제 언제 끝나냐면 17세기 초반에 1609년에 일단 정전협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 남부와 북부가 정전협정을 체결했다는 것은 이제 남부가 밀렸다는 것이죠. 그 정전협정을 언제까지 하냐면 12년 후까지 합니다. 그래서 1621년까지 일단 전쟁을 멈추기로 한다. 이렇게 합의를 합니다. 그 사이에 이 네덜란드는 요충지였거든요. 당시에 이 그 청어들이 이 발트해에서 이렇게 다 이동을 해가지고 북해 쪽으로 이동해 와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청어잡이가 몽땅 다 이루어지는 이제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엄청난 부의 원천이 여기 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네덜란드는 절대 놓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정전협정이 끝나는 1621년이 되면 바로 다시 쳐들어가서 전쟁을 계속하려고 했었다, 계속할 것이다 라는 것이 이쪽 이 북부 독일에 이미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1618년부터 이제 30년 전쟁이 시작돼서 1648년까지 계속되는 거니까 이 정전협정이 끝나고 1621년에 전쟁이 여기 네덜란드에서 다시 시작할 때는 이미 100년 전쟁이 스타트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전협정 이후에 발생하는 1621년부터의 전쟁은 네덜란드 독립전쟁임과 동시에 그 30년 전쟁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독일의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곳인데요. 독일 지역은 전통적으로 이제 게르만족이 살던 곳이죠. 그런데 이 게르만족의 특징이 옛날부터 이 부왕, 그 아버지 왕이 사망하면 그 땅을 아들들에게 몽땅 다 나누어서 상속하는, 장자 상속이 아니라 몽땅 좀 나누어서 상속하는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랑크 왕국의 아주 큰 넓은 땅을 가지고 있었던 카를 대제가 카를 대제 사후에 뭐 대충 제가 지역적으로 어떻게 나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뭐 서프랑크, 이 중프랑크, 동프랑크, 이제 서프랑크, 뭐 중프랑크, 동프랑크라고 해서 이렇게 쪼개지게 되는 것이죠. 그때 이제 뭐 베르댕 조약인가요? 840년쯤에 베르댕 조약을 체결하면서 이렇게 세 군데로 쪼개고 그 다음에도 계속 아들 세대, 아들 세대를 지나가면서 계속 이 분화되게 됩니다. 이제 이 프랑스나 이탈리아는 크게 쪼개지지 않았는데 특히 이쪽 독일 지역은 계속 쪼개지게 되면서 한 지역 내에서 또 다른 지역으로 또 다른 국가로 계속 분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지역에 또 도시가 출현하고 또 도시가 출현하고 이런 식으로 분화된 것이죠. 그래서 독일에는 본국의 명칭을 쓰면서 분화된 명칭을 병기하는 그런 나라들이 꽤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헤센 카셀 뭐 이런 이름이나 헤센 다름슈타트, 뭐 바덴 바덴, 바덴 두룰하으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병기하는 이름을 중첩해서 썼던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읽었던 요때 당시에 16, 17세기 당시에 독일 관련 책들을 읽어보면 대충 이때 당시에 독일 지역에 어느 정도 자신의 독립된 재산을 가지고 내가 독립군주다라고 주장한 군주만 대략 한 200명 정도가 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군주 밑으로도 또 자식이 있으니 분화해서 소국이 대략 약 2000개 정도 됐다고 합니다. 이때 당시의 인구, 독일의 인구를 2천만 명 정도로 추산하거든요. 그러면 이 2천만 명 중에 독자적인 정부가 대략 2,000개 정도 된 거니까 하나의 정부의 인구가 대략 1만 명 정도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근데 이렇게 독립적으로 이렇게 다 점점으로 존재하면서도 외부의 적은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서로 적대적인 정부는 약 300개 정도 이렇게 묶여 있었던 것이죠. 묶여서 서로 적대했던 정부는 한 300개쯤 됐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에 이 조밀한 곳에 이렇게 많은 소국들이 쪼개져 있고 그 쪼개져 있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거기다 종교까지 나뉘어져 있으니까 전쟁이 안 날 수가 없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보시면 요 자주색으로 된 요 바운더리, 여기가 이제 신성로마 제국의 대략적인 바운더리거든요. 그래서 이 신성로마 제국을 관장하는 황제가 이 300개나 되는 독일 지역의 연방체를 다스린다라는 것이, 통제한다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는 허울뿐인 황제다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것이었죠. 그러면 그 제국은 어떻게 통제되었냐 하면 이 제국은 선제후단에 의해서 통제됐습니다. 제가 그거는 지도를 바꿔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 이제 1618년 30년 전쟁이 시작될 때쯤에 신성로마 제국의 지도입니다. 그래서 전에 보신 것하고 이 신성로마 제국의 바운더리가 좀 다르게 나와 있는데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무시하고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톨릭이 요 녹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곳이 대략 가톨릭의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이 루터, 노란색이 이제 루터파 개신교들이 있었던 지역이고, 여기 이제 파란색이 칼뱅파 개신교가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신성로마 제국은 뭐 후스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략 이때 당시에 보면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가톨릭, 그 다음에 루터파, 그 다음에 칼뱅파, 이렇게 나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선제후가 모두 7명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종교 선제후, 그 선제후 중에 수장은 여기에 있는 이 마인츠 선제후가 짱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쾰른 선제후, 그리고 트리어 선제후까지.
이렇게 세 명이 바로 가톨릭의 이익을 대변하는 선제후 세 명입니다. 그러니까 대주교였습니다. 이 세 명 다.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은 모두 그냥 세속 군주인데요. 먼저 이 팔츠 선제후가 있었습니다. 팔츠 백작, 팔츠 선제후, 그 다음에 작센 선제후. 작센 여기는 공작이었습니다. 작센 선제후, 그리고 브란덴부르크 선제후. 브란덴부르크는 이제 뭐 변경백이라고 책에 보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변경백이라고 부르는 이 변경백이 무슨 뜻이냐면 대략 이 변경 국가의 경계를 이루는 곳하고 마주하고 있는 곳이다. 그래서 좀 더 자치권이나 외교권을 좀 많이 넓게 줬었던 그런 직책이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이 바로 보헤미아의 왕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이 보헤미아의 왕이 여기만 통치하는 게 아니라 이 슐레지엔부터 시작해서 모라비아나 요쪽까지 같이 이렇게 다 통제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이 중에서 누가 가장 힘이 셌냐 하면 팔츠 선제후였습니다. 이 팔츠 선제후가 이 요충지인 여기 이제 뭐 쾰른을 따라서 이렇게 라인 강변이나 뭐 대략 긋겠습니다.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도나우 강변을 지나가는 곳을 점령하고 있었던 게 이 팔츠 선제후였기 때문에 이 팔츠 선제후가 무역 교통로의 핵심을 차지하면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 세속 군주 중에서 우두머리 역할을 했고, 이 팔츠 선제후가 마음만 먹으면 이 합스부르크의 연락선을 끊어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합스부르크 입장에서 보면 가장 위협적인 선제후는 팔츠 선제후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대주교 3명, 이렇게 마인츠나 쾰른이랑 트리어, 요 사람들은 모두 가톨릭이었다. 그리고 세속군주 중에서 팔츠 선제후랑 작센 선제후랑 브란덴부르크 선제후는 모두 개신교였다. 그래서 숫자로 보면 3대 3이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제일 중요했었던 캐스팅 보트를 쥐었던 사람이 언제나 이 보헤미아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보헤미아 왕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신성로마 제국 전체의 황제가 결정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그 보헤미아 왕은 합스부르크가 계속해서 세습하던 자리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문제는 명목상으로는 이 보헤미아 왕이 선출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 보헤미아를 둘러싸고 있는 이 개신교들이 반란을 획책해서 보헤미아 왕권을 차지한다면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도 개신교가 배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헤미아의 왕이 누가 되는가가 이 전쟁의 뇌관으로 존재하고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프라하죠. 그러니까 체코 지역이 되겠습니다. 보헤미안 랩소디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 이제 신성로마 제국의 영토는 이렇게 좀 갈기갈기 찢어 있었다. 그래서 원래는 오래 유지하기가 어려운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국이 계속 몇백 년 동안 유지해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이 가톨릭이라는 공통된 신앙이 이 전체를 하나로 묶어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이 꿈틀꿈틀거리고 여기 이제 뭐 보헤미아 프라하 이쪽부터 꿈틀꿈틀거리고 성공해서 뭐 후스가 1400년대에 이제 실패하긴 했지만 1500년대에 이제 루터파와 칼뱅파들이 생기면서 기독교가 분화되니까 결국에 하나로 묶어주던 종교가 사라지고 전쟁이 발발하면서 이제 폭발하게 되는. 그렇기 때문에 30년 전쟁은 1555년에 있었던 아우구스부르크 종교화의. 아우구스부르크가 어딨죠? 아, 여기 있네요. 아우구스부르크 종교화의, 즉 가톨릭이 루터파 개신교를 인정하면서 시작했다고 보는 것이 정설입니다. 이 해당 지역의 군주들이 나는 가톨릭이야, 나는 뭐 루터파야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면 백성들은 반드시 그 군주를 따라가야 했고, 만약에 그게 싫으면 자신의 신앙에 맞는 군주를 찾아서 이 사방팔방으로 떠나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 화의가 한편으로는 이제 그 루터파라는 그 다른 뭐 그때 당시 자기네들 가톨릭에서 보면 이단이죠. 루터파라는 새로운 종교를 인정해주는 종교적 관용을 실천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어쨌든 배타성을 증폭시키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타성이 바로 30년 전쟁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 가톨릭과 루터파라는 두 가지 갈래로만 나뉘어 있었다 하더라도 그나마 통일이 한 곳만 합치면 되니까 수월했을 텐데, 이 아우구스부르크 종교화의가 일어난 지 몇 년 안 되어서 바로 칼뱅파가 등장하게 되면서 이 세 갈래로 나뉘어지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이 분열을 봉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게다가 이 급진파였던 루터파보다 칼뱅파가 훨씬 급진적이었거든요. 뭐 가톨릭은 당연하고 루터파까지도 개혁의 대상으로 이 칼뱅파는 봤기 때문에 화의의 결정을 유지하고 싶었던 루터파는 이제 칼뱅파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이 루터파에게도 큰 위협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독일 지역의 모순이 가장 큰 이율배반이 뭐냐면 루터파가 됐던 칼뱅파가 됐던지 해당 군주들이 자신들의 종교는 황제나 교황에게 내 종교는 인정해달라, 나의 종교의 자유를 허락해달라고 부르짖으면서도 동시에 자기의 백성들한테는 무조건 내 신앙만 따라라, 그렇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 죽기 싫으면 다른 데로 도망가라, 이랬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이 독일 지역 모순의 출발점, 당시에 독일 모순의 출발점이었다. 이렇게 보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심지어는 군주들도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언제는 칼뱅파가 됐다가, 언제는 루터파가 됐다가, 언제는 뭐 가톨릭이 됐다가, 뭐 이런 데는 특히 막 둘러싸여져 있으니까 계속 바뀌지 않았겠습니까? 뭐 이런 데야 바뀔 일이 없겠지만 이런 데는 엄청나게 바뀌었을 겁니다.
계속 군주들도 왔다리 갔다리 변덕이 죽을 듯이 했기 때문에 백성들의 삶이 지옥과 같았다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죠. 그러니까 약탈이 일어나고 폭력이 난무하고 방화가 발생하고 또 망명도 막 해야 됐고 이런 일들이 일상처럼 벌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발전할 틈이 없었습니다. 당시 이제 독일이라는 곳이 원래 이 촘촘하게 연결된 무역로로 먹고 사는 그런 지역이었거든요. 지금 다음 지도를 보시면 이게 이제 그 중세 무역 루트입니다. 보시면 이쪽이 촘촘하게 이 독일 지역이 서유럽보다 훨씬 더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지도가 좀 안 맞긴 하지만 중세니까 이제 1500년도, 1600년대가 되면 훨씬 더 촘촘해졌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 뭐 아메리카, 예를 들어서 아메리카 대륙에서 플랜테이션 농업이 성공을 해서 그래서 사탕수수 설탕을 이제 들여왔다 하면 모였던 곳이 바로 함부르크였습니다. 함부르크 그 설탕 정제소에서 설탕을 정제한 것이 유럽 전역으로 뻗어나갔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러시아에서 모피가 오면 이제 비아 레지아라고 하는데 이 길을 통해서 황제의 길을 통해서 왔던 곳이 러시아 모피는 라이프치히였습니다. 라이프치히에 모여가지고 모피가 다시 이렇게 유럽 각국으로 이렇게 펼쳐져 나갔던 것이고, 이 절인 청어, 이 청어도 상당히 중요한 무역 물품이었거든요. 절인 청어가 원래는 이 발트해, 여기 발트해 지역에서 가지고 있었던 여기 청어 어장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15세기, 16세기 되면은 슬슬 어디로 이동하냐면 이 북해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위트레이트를 비롯한 이 요새 이쪽 그 네덜란드 쪽으로 청어들이 이동을 하거든요. 해류의 변화에 의해서. 그래서 이쪽에는 안 잡히고 이쪽에 많이 잡히게 됩니다. 청어가. 그러면서 이 네덜란드가 청어잡이로 엄청 유명해지는 것이죠. 이제 네덜란드가 집산하기 전에는 리베크라는 곳에서, 발트해는 리베크라는 곳이 이 절인 청어의 집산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물론 이 네덜란드로 바뀌게 되지만요. 그리고 뭐 동방에서 왔었던 비단 이런 것들은 이제 각종 이제 여기 이제 강들이 촘촘하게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이 강을 따라서 중부 유럽으로 흘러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독일은 남부 좀 일부를 빼면은 상업으로 발전한 국가가 바로 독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상업을 가지고 발전한 국가고 다른 어떤 나라보다 도시들이 오밀조밀하게 촘촘히 연결되어 있었던 이유, 그리고 각국으로 쪼개져 있었던 이유도 바로 그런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무역으로 먹고 살아야 하는 독일이 갈기갈기 찢어져 있으니까 무역이 제대로 될 턱이 없었죠. 그리고 제멋대로 화폐를 찍어내도 통제할 중앙 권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 멋대로 마구마구 막 화폐도 발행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도 무너지고, 그러니까 이것이 쌓여가지고 30년 전쟁의 원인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이미 잉글랜드는 헨리 8세가 수장령을 만들어서 이제 제후들이나 이 백성들에게 내가 만든 이 영국 국교회를 믿지 않으면 다 죽여버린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제후들을 다 무릎 꿇리면서 근대 절대왕정 시기로 들어간 지 이미 수십 년이 지난 그런 시기였고, 프랑스도 이때 종교전쟁, 그 부르봉 왕가가 있었던 전쟁이 뭐죠? 위그노 전쟁을 이제 끝내고 점점 부르봉 왕가가 들어서면서 리슐리외가 나타나고 서서히 절대 왕정으로 들어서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독일은 여전히 갈기갈기 찢어져 가지고 지지고 볶고 터지고 싸우고 있으니까 당연히 영국과 프랑스보다 국력이 뒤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뒤처진 국력이 결국에는 잉글랜드와 프랑스 또 스웨덴의 공격을 견디지 못하고 무너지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30년 전쟁의 패배로 결국에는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가 몰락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가 몰락하니까 그 대체제로 떠오른 것이 바로 북쪽의 프로이센이었던 것입니다. 그 틈을 타서 이제 프로이센이 이제 많이 발전을 하게 되죠. 그리고 더 크게 보면 독일의 통일도 늦어지게 되는 것이 이제 이렇게 찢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 보시면 지금 요 지도가 바로 이 지도가 이제 30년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제 베스트팔렌 조약이 체결되어 있을 때의 이 독일 지역의 지도거든요. 이렇게 딱 보더라도 엄청나게 많이 쪼개져 있었구나, 수천 개로 쪼개져 있었겠구나 라는 거를 딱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쪼개져 있으니까 이제 독일 통일이 늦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독일이 통일되는 게 그 1870년 정도 되니까 그때는 이미 이 프랑스랑 영국이 난 제국주의를 통해서 세계 몽땅 그 땅을 다 먹어버린 후였고, 독일이 이제 통일을 한 다음에 보니까 자기네들을 먹은 식민지가 없으니까 이제 영국과 프랑스에게 전쟁을 걸게 되는 것이 바로 1차 세계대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30년 전쟁이 왜 발생할 수밖에 없었는지 16세기부터 17세기 초반에 걸친 유럽의 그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직접적인 그 30년 전쟁의 원인이야 그 프라 창박 투척 사건이지만 그 외에 이렇게 형세를 한번 말씀드림으로 해서 아, 30년 전쟁이 이런 배경하에 펼쳐진 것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유익하셨다면 오랜만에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그 다음 시간에는 프라 창문 투척 사건이 뭔지 한번 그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보다 좀 더 깊게 한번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